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일일이입니다.
옛날 말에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넘는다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삼 년 정도만 돼도 뭐 세상 물정 돌아가는 걸 아는데 삼십 년을 살았으니까 필리핀에서 교민들 정착 과정에서부터 실패 과정, 성공 과정을 이제 한눈에 다 봤습니다. 동네 거지가 동네 사정 돌아가는 거 제일 잘 알고 남의 집에 숟가락이 몇 개고 젓가락이 몇 개까지, 몇 개인 것까지 다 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기 일을 열심히 하고 바쁘게 사는 사람은 옆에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잘 모릅니다. 자기 일만 잘 알고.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필리핀에서 살면서 이제 교민보호단체를 하다 보니까 필리핀 전역에서 이제 한국 사람들이 연락이 오고 또 얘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필리핀에서 이제 한국 사람들 생활하는 거 뭐 그런 과정을 이렇게 남들보다 좀 잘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뭐 다들 이제 제 주변에는 이제 필리핀에서 실패한 케이스인 사람들이 연락이 많이 옵니다. 사업적으로 실패한 사람들도 연락이 오고 필리핀에서 문제가 생긴 사람들도 연락이 많이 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필리핀에서 나도 모르게 몰라도 되는 일들을 이제 많이 알게 됐습니다. 교민사회에 돌아가는 거, 속사정, 뭐 한국 사람들 중에 누가 문제가 있고 누가 어떤 부분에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고 뭐 이런 얘기, 이런 얘기가 이제 거의 십여 년을 들어왔습니다. 그 선무당 사람 잡는다고. 처음에는 이제 교민보호단체 하면서 누가 무슨 얘기하면 또 찾아와서 뭐 상대가 자기한테 피해를 입혔다 이러면은 젊은 혈기에 같이 뭐 공분하고 울분 터뜨리고 따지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해자라고 했던 사람이 가해자일 수도 있고 가해자가 또 피해자일 수도 있고 뭐 이런 상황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리핀에 살면서 좀 더 신중하고 또 남의 얘기를 들을 때 좀 더 신중하게 들으려고 그러고 그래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뭐 의기왕성했다 그러나 혈기왕성했다 그러나 뭐 그때는 막 여기저기 쫓아다니기도 많이 쫓아다니고 쓸데없이 또 시간을 낭비한 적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좀 더 많이 생각하고 많이 듣고 뭐 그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사에 좀 더 조심스럽고 그렇습니다. 한국 사람들, 이제 교민들이 필리핀에 정착할 때 빨리빨리란 이런 수식어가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 몸에 배 있다 보니까 추진력도 있고 뭐 좋은 것 같은데도 또 외국 땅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뭔가를 추진하려고 하다 보면 시행착오를 많이 거듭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뭔가를 이제 알려고 할 때, 알만 할 때, 이럴 때는 이제 뭐 이제 밑천이 다 떨어집니다. 자본금도 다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 이거 좀 될만한데, 그렇게 해서 이제 주변 사람들 또 한국에 있는 사람들 불려 들어 가지고 또 실패하는 경우도 많고 사기꾼이라는 소리 듣는 경우도 많고 그렇습니다. 근데 필리핀이 특징이 필리핀 사람들은 거절을 잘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된다 안 된다 확실하게 딱 끊는 사람들은 사람들한테 실수를 잘 안 하는데 어영부영 어 알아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아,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끌고 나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보면 나중에 자기 스스로가 이제 남들한테 피해를 주려고 하지 않았는데도 피해가 돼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한국 사람들이 필리핀 사람들 믿고 일 진행했다가 실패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뭐 다 될 것처럼 얘기했다가 나중에 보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필리핀에서 사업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필리핀 사람들 욕을 많이 합니다. 필리핀 교민들이 이제 안 좋은 이미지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필리핀에서 장기적으로 필리핀 사람들하고 부딪히면서 필리핀을 알아가는 게 아니라 대부분 이제 한국 사람들 얘기를 듣고 필리핀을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잘못된 정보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퍼져 있습니다. 저도 필리핀 처음 왔을 때 만났던 한국 사람들이 저한테 이제 필리핀 얘기를 해준 거, 그게 정말 제가 아는 전부였습니다. 제가 이제 필리핀 와가지고 얼마 안 됐을 때 한국에 계신 학교 다닐 때 은사님이, 선생님이 산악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산악회 회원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필리핀에 있으니까, 동아라, 그 필리핀에 우리 이제 산악회 그 회원들하고 한번 가려고 그러는데 가서 네 얼굴도 보고 필리핀에 그렇다고 이제 필리핀을 그냥 갈 수 없으니까 어디 산악회니까 우리가 산이라도 한번 가서 등산도 하고 산행도 하고 그리고 이제 니도 보고 이랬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뭐 필리핀에서 오를 만한 산이 있느냐 이렇게 하길래 제가 온 지 얼마 안 돼갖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습니다. 한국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이제 주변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필리핀은 산도 많고 또 필리핀에 이제 독수리가 뭐 민다나오나 이런 쪽에 독수리가 이제 엄청 유명한 독수리도 있고 뭐 세계적으로 가장 큰 독수리가 또 필리핀에 있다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또 필리핀에 이제 바교라는 데가 있는데 그 산악 지역인데 거기 엄청 거기 좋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 저는 또 들은 대로 이제 한국에 이제 선생님한테, 선생님 필리핀이 이제 바교라고 있는데 거기가 참 좋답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한국에서 선생님이 한 이십 분들 그 산악 회원들 모시고 왔습니다. 근데 바교를 가보니까 등산할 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교 관광만 하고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좀 민망했죠. 뭐. 그렇다고 제가 이제 바교를 가본 것도 아니고, 그때만 해도 이제 마닐라에서 바교를 가려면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이 걸렸습니다. 요즘 이제 필리핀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필리핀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정보들이 엄청 많습니다. 제가 필리핀 처음 왔을 때 들었던 그런 정보들, 필리핀에 관광 오신 분들, 짧게 계신 분들은 돌아갈 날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라도 뭐 많은 걸 해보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시간 지나면 못할 것 같으니까 돈으로 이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 술집에 가갖고 이쁜 아가씨가 있다. 그러면은 지금 못 만나면 뭐 교민들 같으면 다음에 한번 가갖고 만나보지 뭐 이렇게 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가야 되니까 어떻게라도 뭐 짧은 시간에 한국 갈, 가기 전에 뭐 얼굴도 한번 보고 뭐 이렇게 하려고 뭐 돈으로 베팅합니다. 이제 교민들 또 한국 사람들 대부분이 그랬습니다. 마지막에는 돈으로 베팅을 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초창기에 이제 다들 집도 렌탈할 때 다들 비슷한 조건의 집들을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제 집을 렌트를 할 때 다른 한국 사람들이 보고 갔으면 내가 돈을 또 더 줄 테니까 나한테 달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집값도 많이 올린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뭐든지 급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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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둘러서 실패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손해도 많고 좀 길게 길게 오래 보고 지켜보고 하다 보면 성공은 잘 모르겠지만 실패할 경우 확률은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요즘 이제 필리핀에 많은 이제 정보가 넘쳐납니다. 그런데 그 정보가 정확한 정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